뭐요?
잠깐만 기다려. 예. 친애하는 안전리 여러분, 다름이 아니라
아유, 됐네, 이 사람아. 어? 그 새로 이장 뽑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아무나 추천하면 되는가?
아따 이 사람아, 이장이 어떤 자리인디. 나같이 머리 좋고 사람들을 이끌 수 있는 21세기 융합형 인재를 뽑아야지.
그럼.
농사가 고조되는가?
그럼.
아, 이게 아무나 뽑는 아무나.
아무나.
에이, 더워라. 에이, 아우, 직살나게 더워라. 저기, 어르신들, 그 이번에 그 이장 선거 말이에요. 그 솔직하게 그 누가 됐으면 좋겠쇼?
두루 말하면 입 아프지. 한 명뿐이 더 있는가?
예? 누구?
에헤이, 사람들 참말로. 그 저번에 그 경인기 레이스에서 한 거 기억나지?
아, 그 저번에 그 옆에 건강리랑 여기 안전리 같이 다 같이 합쳐가지고 한 거 말이에요.
그래요. 거기서 누가 1등 했는가?
아, 진우.
그래요. 그 지난번 그 모내기 대회에서도 진우가 1등 했잖아.
맞아.
이리 보고 딱 저리 봐도 진우가 딱이었다. 에? 또 누가 이겼는가?
경기 고치셨죠?
진우 말고는 없는겨? 그럼 단일 후보로다 우리 진우를 우리 안전리.
여기도 이슈. 야, 이거 서우냐, 어? 우리 이쁜이가 안 안줘줬으면 엄한 놈이 이장할 뻔했구먼.
뭐요? 엄한 놈?
그래 엄마, 여서 나보다 농사 오래 지은 놈 있어? 난 말이야, 걸음마 할 때부터 농사 지은 놈이야 내가.
그려, 맞네, 맞아.
그뿐이야? 뭐 여기 미국을 먹어본 놈 있어? 내가 농사 배우러 미국까지 갔다 온 놈이야 내가.
아이고, 지나가던 개가 웃겠다. 너 재작년에 그 미국에 패키지 여행 다녀온 거 아니야, 패키지?
아이고,
야야야야, 자, 그만 들어고 서로 공약 한 마디씩 해봐.
아니 무슨 공약을, 제가 지금 단독 출마한 거 아니에요?
아이, 그래도 또 이장 하겠다고 또 왔잖아요. 그러니까 좀 공정하게 한번 공평하게.
아,
그래 엄마, 진우 너부터 공약 먼저 말해봐 엄마.
네, 여러분 안녕하신지요? 안전리 이장 후보 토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기호 1번 박진우요.
기호 2번 최병욱이요.
그럼 후보 1번부터 발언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PLS라고 다들 들어보셨습니까? 이 PLS는 농약 허용 기준 강화제도, 그러니까 즉 작물별로 정해진 농약을 정해진 만큼만 뿌려야 된다, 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실 이걸 잘 모르면은 농사를 열심히 잘 지었어도 이 폐기 시켜야 되거나 출하가 연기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뜻이 돼요.
그렇다면 정말 큰일인데요.
나 박진우가 만약에 이장이 되면요, 매주 이 마을 회관에서 PLS 교육을 실시하겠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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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누가 누굴 가르친다는 거요. 그리고 그까이 거가 뭐 대충 여태까지 하던 대로 하면 되지. 뭔 생색이십니까?
뭐요? 생색? 아니, 그렇게 잘 아시는 양반이 지난겨울 최 씨한테 그따구 알려줬어?
뭐가?
참나물 재배하는 최 씨한테 프로사이미돈 들어간 농약 추천했다며?
그게 뭐? 내가 직접 써보고 좋아서 추천했구만. 그리고 잿빛 곰팡이병에는 그거만한 게 없어. 어디서 알지도 못하면서 큰 소리야. 이씨.
답답이야. 아이고 답답이야. 그러니까 안 되는 것이요. 참나물에는 그 농약이 허용이 안 돼 있다는 거 알아 몰라? 모르지? 가뜩이나 겨울에는 더 조심했었어야 하는 것인데 최소한 이 남한테 알려줄 때는 뭔가 제대로 좀 알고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만약에 최 씨 그 참나물 부적합 판정 받으면은 병욱이 네가 책임질겨?
<laughs> 야, 진우 너 또 나 견제하느라고 헛소문 퍼뜨리고 그러는 거냐? 잠깐만. 너 혹시 우리 순이한테 아직도 좋아하는 마음 있어서 그러는겨? 아이고 임마, 추접스럽다 추접스러워. 아이고 참나. <laughs> 아이고.
상당히 제가 당혹스럽네요. 아니 야가 대낮에 농약을 처먹었나? 여기서 순이가 왜 나와 갑자기? 어? 아니 순이가 왜 나오냐고요?
그만 우기야! 누가 앞에서 머리끄댕이 잡고 그냥 소리치고 난리여! 에이, 다들 지금 가보시오. 이렇게 싸울 거면 내가 한 번 더 하고 말지, 아니요. 에이.
날 망신을 줘? 하! 지가 알면 얼마나 잘한다고, 이씨. 뭐, 프, 로, 사, 이, 값살균. 원래 내가 잘못 알려줬네. 아이고, 이걸 어쩌? 아이고, 참.
참나물 재배하는 최 씨한테 프로사이미돈 들어간 농약 추천했다며?
그게 뭐? 내가 직접 써보고 좋아서 추천했구만. 그리고 잿빛 곰팡이병에는 그거만한 게 없어. 어디서 알지도 못하면서 큰 소리야, 이씨.
참나물에는 그 농약이 허용이 안 돼 있다는 거 알아 모르?